해주시겠습니다. 오늘 행사의 공동 주최자이십니다. 네, 자, 기대가 됩니다. 박수를 쳐주시는 걸 보니까요. 네, 김용민 국회의원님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용민입니다. 등장할 때마다 음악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올라올 때 음악이 굉장히 웅장한 걸 봐서는 큰 얘기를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안 그래도 어제 제가 민형배 의원님 북콘서트에 가서 아, 질문을 답하는 과정에서 아, 반윤연대가 필요하고 반윤연대를 위해서 민주당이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 행동의 가장 핵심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을 단독으로 발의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게 기사가 났더라고요. 아, 기자님들이 정말 부지런하시구나. 광주에서 했던 에, 북콘서트의 발언까지 이렇게 찾아서 기사화 시키는 것을 보고 좀 많이 놀랐습니다. 아무튼 그 앞서서 우리 존경하는 그 종교인들 신부님, 목사님, 스님과 우리 추 장군, 추 장군님께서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아, 그 뒤에 제가 말씀드리려니까 참 부담스럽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아, 윤석열 대통령의 문제, 검찰을 등에 업은 이 정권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대통령 퇴진과 탄핵을 거리에서 시민들이 외치고 있는데, 아, 진짜 본질, 진짜 아, 우리가 바꿔야 될 것은 윤석열 대통령 개인이 아니라 아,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고 이 나라를 아, 자기들 마음대로 주물럭거리는 이 검찰 독재 자체를 끝장내야 된다. 우리의 싸움은 검찰 독재를 무너뜨리는 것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지난 대선에서 어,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어, 국민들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정권 교체를 당했습니다. 정권을 뺏겼습니다. 어, 그때 어, 윤석열 후보를 지지했던 분들께서 아마 이런 기대를 했을 겁니다. 민주당 정권을 끝내고 국민의힘 정권을 만들어 놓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기대가 여지없이 무너졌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정권을 뺏긴 것은, 정치 권력이 교체된 것은 정치권에서 검찰 권력으로 교체가 된 겁니다. 그래서 지난 대선은 정권을 뺏긴 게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힘도 같이 뺏겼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대한민국 국회에는 이제 여당이 없습니다. 국민의힘도 야당이고 민주당도 야당입니다. 오로지 검찰당만, 검찰 독재만 지금 우리나라를 아, 자기들의 아, 하부 조직인 것처럼 사유하고 있어요. 더 이상 대한민국 국회에는 여당이 없고 여당은 지금 서초동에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시민사회는 진작에 알고 계셨죠. 이게 어떤 문제인지를 본능적으로 아셨고 감각적으로 깨쳐, 깨치셨습니다. 그래서 거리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정치권이 아직도 많이 늦습니다. 제가 어제 그 발언했다라고 해서 우리 당내에서도 또 저한테 왜 이렇게 앞서 나가냐 <laughs> 이런 얘기들이 벌써 들려오기 시작하는데 참 많이 늦습니다. 우리 종교인들께서는 정말 그 새벽에 그 깨어있는 그 또렷한 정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계시는 것 같고요. 어, 먹고 살기 힘든 우리 시민들은 그보다 조금 늦게 그래도 아침밥 먹고 정신 차린 세수하고 난 그 뒤에 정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치인들은 아직까지 밤에 일 다 끝내고 술 한잔 마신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부끄럽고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치가 종교에게라는 얘기보다 제가 소시민일 때의 생각을 어, 끝으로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 이게 정치에 입문하기 전 그리고 어, 제 스스로가 정치에 대한 자각을 하기 전에 이런 생각을 했죠. 아, 지금 정권이 뭐가 문제가 많은데 어, 여기에 대해서 어, 문제점을 얘기하고 싶은데 화가 나는데 내가 얘기하는 게 맞을까? 근데 내 생각은 맞을까? 이런 혼동 혹은 두려움에 떨었을 때 종교인들이 먼저 나서주십니다. 종교인들이 나서주시면 아, 저게 맞구나, 내 생각이 틀리지 않았구나를 스스로 확인하고 확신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굉장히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역시 종교인들께서 먼저 나서주시고 정치인들이 좀 많이 늦고 한 발짝 뒤에 떨어져 있지만 결국에는 쫓아가고 아, 함께 좋은 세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검찰 독재 반드시 무너뜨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